기름을 계속 채워줘야지만이 어디든 가고 싶은 데를 갈 수 있어요. 하지만 우리는 계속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는 살 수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있어야지. 우리 옆에 하나님이, 우리는 어찌 보면요, 하나님이 여기 있다 저기 있다가 아닌데, 하나님 나라는 여기 있다 저기 있다가 아니지만 내 안에 계시지만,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늘 뭔가 갈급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자들입니다. 어찌 보면 슬기로운 자들은 늘 충만하게 성령 충만함으로 자기에게 믿음과 하나님의 은혜를 늘 채웠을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언제 오실지 모르지만 여기에 보면 뒷장에 보면 그런즉 깨어있으라 너희는 그날과 그때를 알지 못하느니라. 어찌 보면 우리가 아무도 예수님이 언제 오실지 언제 어느 때 오실지 몰라요. 그날에 도적같이 이날 오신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도적은 뭐예요? 도둑은 우리가 잘 때 올 수도 있고 우리가 없을 때 올 수도 있고 우리가 아무 상태, 그러니까 무방비 상태 때 도둑이 찾아오잖아요. 근데 도둑이 막 나 도둑이야 이렇게 오지 않잖아요. 도둑은 아무도 없을 때 조용히 살금살금 옵니다. 근데 예수님도 이 땅에 그날에 도적같이 오마 약속하셨어요. 언제 오실지, 우리에게 나 언제 이때 가 이런 게 아니라 너희는 늘 준비하고 있어라. 깨어 있어야 된다. 성령 충만함을 받아서 깨어 있어야 한다. 근데 우리는 늘 갈급하다 갈급하다 하면서도 뭐에 자꾸 하나님이 포커스가 아닌 다른 거에 자꾸 유혹되고 미혹되고 자꾸 뭔가 자꾸 우리를 이끄는 사단의 속삭임에 자꾸 넘어갈 때가 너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가 지금 이 시간에도요, 사단이 우리를 두루 삼키면서 어떻게 삼켜버릴지 쳐다보고 있대요. 우리를 어떻게든 먹어버리려고. 여러분, 마귀에게 우리는 틈을 보이면 안 돼요. 그러려면 우리는 슬기 있는 신부가 돼야 돼요. 그러려면 우리는 늘 준비가 되어 있어야 돼요. 여러분은 지금 얼마나 준비하셨습니까? 하나님을 위해서 예수님을 맞을, 신부를 맞을 준비를 얼마나 하고 계십니까? 혹여 여러분이 지금 미련한 신부가 되지 않는지 나를 돌아보셔야 돼. 어찌 보면요, 미련한 신부가 되지 않고 슬기로운 신부가 되려면요, 내 안을 가득 채워야 되는데 그것은